한 여자가 빗자루에 발이 걸려 넘어집니다.
죄송합니다. 아, 사장님이시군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고생 많으시네요.
그때 청소부가 사장을 붙잡고
사장님, 말씀드릴 게 있어요.
무슨 일인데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사장님이 출장 가 계시는 동안 새로운 직원이 왔어요. 근데 성격이 아주 오만해서 청소부와 경비원들한테 함부로 때리고 욕해요. 심지어 짧은 기간 동안 청소부 5명과 경비원 6명을 해고했어요.
그동안 있었던 횡포들을 말하죠.
그리고 저희 단지에서 아무데나 침을 뱉고 쓰레기를 버려요. 저희는 힘이 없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사장은 충격을 받고
아주머니 혹시 그 직원 이름이 뭐예요? 오늘 출근했어요?
황지훈 대리요. 매일 회사 식당 여는 12시에 출근해요.
말도 안 돼. 점심시간에 출근한다고요?
사장은 그들의 근태에 충격을 받고 해결책을 생각해냅니다.
아주머니, 제가 이 일을 알았으니 해결해 드릴게요. 오후에 반차 드릴 테니 제가 아주머니 대신 일하면서 걔네를 만나볼게요. 청소부 옷 한 벌 준비해 주세요.
사장님, 아무리 그래도.
괜찮아요. 먼저 쉬세요.
그렇게 사장이 청소부인 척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직원과 여자친구가 함께 오고
자기야, 우리 공원 엄청 넓지?
침을 뱉습니다.
너희 둘 거기서.
왜 그래? 더러운 청소부.
사장은 화가 났고
이 공원 어디에나 쓰레기통이 있어요. 근데 왜 꼭 바닥에 버리시나요?
오늘 해가 서쪽에서 떴나? 오늘 네 얼굴을 쓸어버릴 거야. 내가 바닥에 안 버리면 너 할 일 없잖아. 더러운 청소부야, 잘 들어. 나는 이 회사에서 높은 직위에 있어. 너도 말 안 들으면 내가 앞에 경비원 청소부 해고한 것처럼 너도 해고해버린다. 그냥 꺼져.
사장은 이제 제대로 참교육하려 하죠.
너희 둘 사장님이 알게 될까 겁나진 않나 봐?
미안한데 사장님은 지금 출장 중이라 회사에 없어.
그렇게 정체를 밝히죠.
너희 둘 내가 누군지 알아?
이들은 얼굴을 보고 사장님을 알아채죠.
아이고 사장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방금 안목이 없어서 사람을 무시했네요. 제 말을 마음에 담지 마시고 너그럽게 봐주세요.
손나? 내가 없는 동안 어떤 놈이 너를 내 회사에 채용했는지 모르겠지만 경비원과 청소부들은 모두 자기 두 손으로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거야. 너희들처럼 오만하게 약자를 칼보는 사람도 인간이야? 그냥 지금 당장 재무과에서 월급 받고 썩 꺼져.
인과응보네요.